마지막으로 아름다운 향기가 집안을 가득 채운 것은 마리아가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포기했기 때문입니다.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이라고 하였는데요. 당시 향유는 뚜껑으로 덮어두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입구를 봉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그 입구를 깨뜨리지 않으면 향유를 쓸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마리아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향유 옥합을 깨뜨렸습니다. 그러자 향유 전부가 쏟아지죠. 어떤 신학자는 이것을 두고 거룩한 낭비다, 사랑의 낭비다라고 하였습니다. 삼천만 원의 낭비인 거죠. 마리아가 자신의 것을 포기하고 깨뜨림으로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하게 되었습니다. 자기 포기가 아름다운 향기를 만들어낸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마리아의 신앙이죠. 여러분, 그렇다면 마리아가 신앙이 좋아서 옥합을 깨뜨릴 수 있었던 것일까요? 아니면 옥합을 깨뜨렸기 때문에, 옥합을 포기하였기 때문에 그로 인해 그의 신앙이 조금 더 좋아진 것일까요? 여러분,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나 신앙이 아주 좋은 사람만이 주님을 위해 자신을 포기할 수 있는 것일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그렇지 않아요. 만약 그렇다면 향유를 부어야 할 사람은 마리아가 아니라 나사로이어야 합니다. 죽어서 무덤에 있다가 나흘이 지나서 다시 살아났으니까 이보다 더 큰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. 그런데도 나사로는 향유를 붓지 않았습니다. 예수님께 정성껏 무언가를 준비했다라는 그런 말이 없어요. 여러분, 신앙보다 포기가 먼저입니다. 내 신앙이 성장해서 내가 시간이 남아서 재정적으로 넉넉해서 마음의 여유가 생겨서 이런저런 준비가 되어서 주님께 나를 드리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포기하고 나를 주님께 내어드릴 때 신앙이 성장하게 되는 것이에요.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디뎌 갈 때 내 신앙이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. 포기할수록 믿음의 깊이가 더 깊어지고 주님이 나를 사용하도록 나를 내어드릴수록 신앙이 성숙하게 되고 더 큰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에요. 이것이 바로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법칙입니다. 이 믿음이 자라는 신앙의 법칙이에요.